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 수요일이라서 이제 소니의 날이라 가지고 플스 게임 한 날인데 <clears throat> 오늘 원더메가를 왜 또 가져왔냐면요, 제가 이제 이 원더메가를 이제 카페에서, 모 카페에서 어쨌든 낙찰을 받았어요, 이거를. 그래서 제가 그 영상도 이제 찍어서 이제 올려드렸는데, 어쨌든 뭐 CD롬이 인식이 안 된다 그래요. 정크로 낙찰을 받았는데 다행히 정상 제품이었었어요. 청소를 깨끗이 클린하니까 CD가 작동을 해서 어쨌든 득템을 한 제품이라서 제가 영상에도 소개시켜드린 제품인데, 이게 이제 어쨌든 이것도 좀 오래된 기계다 보니까 요런 좀 이렇게 기능이 많이 들어간 게임기들 있잖아요. 특히 뭐 CD롬, 특히 CD롬 게임기들, 이제 그나마 플스, 그러니까 32비트 게임기부터는 기술력이 좀 더 좋아서 조금 게임기가 좀 안 망가지게끔 최대한 튼튼하게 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플스 같은 경우에는, 플스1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고장이 잘 났지 그 외에 하드웨어 기판적으로는 문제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거의. 예. 그리고 새턴도 마찬가지고요. 새턴도 거의 망가지지가 않아. 뭐 이런 콘덴서나 이런 게 나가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콘덴서나 이런 것들이 가장 잘 망가지는 게임류가 이제 16비트로 나온 게임기 중에서 CD롬을 채용한 게임기들. 그러니까 Wondermega. 이것도 어떻게 보면 16비트 게임기예요. Wondermega, 세가 CD, 그리고 PC엔진 CD, 류, PC엔진 CD 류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뭐 3DO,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게 대부분 32비트 게임기들이 아니고 대부분 16비트거든요. 거의 16비트 기반이에요. 어떻게 보면 32비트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애매하고, 예. 그런 게임기들이, 이런 게임기들이 단점이 이 콘덴서나 이런 게 잘 나가요. 생각보다 잘 나가, 잘 망가져요. 이슈들이 많습니다. 이게 은근히 많아요. 근데 이 원더메가도요, 그 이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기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구매를 해서 그렇게 해서 청소하고 쓰고 있는데 잘 되다가 갑자기 살짝 이렇게 먹통 아닌 먹통? 약간 좀 먹통? 그래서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뜯어봤어. 뜯어봤는데 뭔가 콘덴서가 뭔가 조금 안 좋아. 접착이 조금 안 되는 것 같더라고, 느낌이에요. 그래서 콘덴서를 갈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찾아봤는데, 어떻게 보면 다행이지만 이게 우리나라나 뭐 알리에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제품이 워낙 좀 고가 제품인데다가 얘한테 맞는 콘덴서가 딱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컨덴서가 어쨌든 뭐 몇 암페어짜리 끼면 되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거 이제 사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데 이제 고맙게도 이제 Wondermega 얘가 이제 one이거든요. One. 얘가 one이에요. 그리고 2가 있죠. 그 one하고 2하고 어쨌든 다르게 생겼고요. one이 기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되게 고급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2는 여기 모델에서 조금 기능을 제외하고 무선으로 컨트롤을 바꿔주면서 낸 경량화된 모델이 2예요. 그래서 이 1이 지금 더 비싸고 귀하고 2는 물건이 많은데 좀 저렴해요. 그나마 박스도 2는 한 100만원 선이면 사요. 근데 이거는 200, 막 상태 좋으면 300, 400, 500 이래요. 되게 비싸요. 예. 이 R셋도 저는 이거 솔직히 뭐 35만원에 낙찰했지만 이것도 R셋도 거의 100만원 가까이 가요. R셋도 100만원 가까이 가. 예. 그냥 박스만 있으면 150, 200이야. 그냥 상태가 좋던 안 좋던. 근데 이 R셋도 거의 100만원 돈 한다. 이게 80에서 100만원 줘야지 살 수 있지. 이게 R셋이 없어요. 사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이베이 같은데 R셋 있거든요. 그런데 봐도 다 100만원 이상이야. 거의 100만원 이상이야 R셋이. 그러니까 얼마나 득템을 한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컨덴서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뜯어보니까 뭔가 갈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컨덴서를 찾아봤어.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제 일본에도 별로 없고요. 우리나라에도 없고 <clears throat> 알리에도 있긴 한데 얘 전용이 아닌 거야, 쉽게 말하면. 근데 이제 이 전용을 파는데 이제 유럽이거든요. 유럽. <clears throat> 유럽이거든요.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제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레트로 6라 그래가지고요. 이런 레트로 기기도 좀 판매하면서 부품이나 파츠도 좀 팔고요. 그리고 이런 콘덴서 같은 걸 팔아요. 콘덴서를. 근데 이제 Wondermega capacitor kit 해가지고요. 아예 팔아. 이 키트이 팔더라고, 고맙게도. 이게 13프랑, 13.3프랑이에요. 이게 프랑 따지면 지금 이게 한 2만원 돈 할 거예요. 한 2만원 돈 할 거야. 2만원 정도 하고요. 배송비가 한 10,000원 정도. 그래서 한 3만원 정도에 샀어요. 금액은 조금 나가죠. 왜냐면 capacitor 이런 것들이 솔직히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낱개는 또 안 팔아. 예, 아, 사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가지고 Wondermega capacitor kit 해가지고 아예 이렇게 팔아요. 고맙게도. 그래서 이게 왔어요.
이게 이제 잘 왔어. 근데 내가 진짜 놀란 게 어쨌든 키트이니까 당연히 키트이지. 근데 와, 진짜 얘가 장사를 잘하는 게 봐봐요. 이게 게임기가 CD 렌즈 보드가 있고요. 그리고 파워 보드, 비디오 보드 쪽이 있을 거고요. 마더보드 쪽이 있을 거고요. 오디오 보드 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이 워낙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좀 찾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분리를 해서 팔아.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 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디가 좀 이상하다. 그럼 내가 봤을 때 마더보드 쪽이었어. 그럼 마더보드 여기서 갈면 되는 거거든, capacitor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잘 돼 있게 센스 있게 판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글링하면 나오니까 구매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금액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3만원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망가진 부분이 마더보드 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교체하는 영상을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진짜로 작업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나 진짜 오랜만이다. 와. 야, 그게 진짜 맞았으면, 근데 그게 맞았으면 좋겠어. 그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일단 저도 분해하고 해봐야 되지만 작업을 어쨌든 성공하기를 기원해 주시고, 일단 이거 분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분해. 그러니까 분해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Wondermega가 어쨌든 CD랑 팩이랑 다 되는 기기이기 때문에 안에 진짜로 이게 겹겹이 쌓여 있어요, 칩이. 그러니까 이게 레트로 게임기 중에서 내가 봤을 때 이 분해하는 거, 조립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가장 조금 하드했던 게임기야 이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예, 잘못하면은 조립이 안 돼, 잘. 예, 망가질 수 있어. 아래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풀어주면 돼요. 근데 이거 그때 하도 풀었다 뜯었다 풀었다 뜯었다 해가지고, 왜냐면 그렇게 한번 했는데 어이씨, 이게 컨덴서가 어떤 게 문제인지 몰라가지고 막 찾다가 또 실험해보고 뜯다가 붙였다 뜯다 붙였다 몇 번 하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제 알겠다 해가지고 이제 배웠죠. 근데 이게 알게 모르게 몸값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뜯기가 좀 겁이 나긴 했었는데, 왜냐면 망가지면 솔직히 이걸 또 내가 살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왜냐면 솔직히 내가 뭐 돈이 많아서 100얼마씩 주고 이걸 사고 싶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운이 좋게 낙찰을 해서 지금 갖고 있긴 한데, 이게 만약에 망가진다면 솔직히 다시 사고 싶진 않아요. <laughs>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요, 얘를 이렇게 뚜껑을 열면 되거든요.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면 되는데, 뚜껑을 열 때도 보면 아래에서 이렇게 열어줘야 돼요. 아래에서 이렇게 열면서 앞으로 살짝 밀면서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살짝, 그럼 열려요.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이게 이제 보면은요, 엄청 복잡해요. 이게 지금 이게 하나만 아니야. 안에 보면 또 있어. 기판이 이중으로 돼 있어. 이게 기판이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분해 조립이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옆에 보면 요거 있거든요. 이게 지금 영상이 제가 잘 보이실래나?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눈대중으로만 봐주세요. 여기 보면은 여기부터 먼저 분해해줘야 돼. 이거 분해할 때 이 살짝 누르면서 분해해야 되거든요. 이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누르면 나오죠. 이거 누르면 나오는 거고요. 얘를 들 거예요. 얘를 들어낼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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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서 풀어야 됩니다. 풀죠. 일단 요건 풀면 되겠다. 그래서 요건 풀면 된다. 풀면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뜨죠. 뜰 때 보면은 여기를 보면은 여기 또 이렇게 콘센트가 두 개가 있어요. 커넥터가. 이게 커넥터도 이것도 빼줘야 돼. 이것도 잘 빼줘야 돼. 예, 이렇게. 그리고 얘 있거든요. 얘도 뽑아줘야 돼. 이렇게 뽑아주고 살짝 밀으면요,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열려요. 뭐야? 이렇게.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어쨌든 이건 분해 안 할 거예요. 얘가 지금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더보드예요. 마더보드. 내가 알기로 마더보드에서 콘덴서 중에서 얘가 있거든요. 얘 검은색 있어요. 이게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이 끝에 있는 거, 이 방열판 앞에 있는 거 검은 거 있거든요. 얘가 상태가 안 좋더라고. 얘가 안 좋으니까 자꾸 게임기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 마더보드 있잖아요. 여기서 찾아볼게요. 똑같은 거 마더보드.
시연아,
시원아, 엄마 전화. 엄마 전화해.
민준이가 왔대. 문 앞에 민준이가.
문 앞에 민준이 왔다는데?
민준이?
어, 열어봐.
웬 민준이?
시연아,
네?
어, 빨리 열어봐.
어,
앞에 뭐 놔두고 갔지?
열어봐, 문 열어봐.
앞에 뭐 놔두고 갔잖아.
이게 뭐야?
몰라. 뭔데? 아, 이거 냉장고에 넣어줄래?
알겠어?
어.
무슨
그러니까 아줌마가 주고 갔나 보다.
19A에 19A, 19A에 19A. 19A에 19A가 아닌데 이거 마더보드 맞는데? 이게 마더보드가 맞는데 19A에 19A. 이 보면 콘덴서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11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좀 다르다. 오디오, 이건 오디오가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아마 이 기판이 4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CD 보드고요. 이게 CD 레이저 보드고요. 이게 여기고, 아마 이게 마더보드가 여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디오는 이제 이 안에 보면 이제 오디오가 있을 거예요. 오디오 보드. 아니면 뭐 이쪽에 있겠지. 오디오 보드가 이쪽에 있겠죠. 이 안에 있어요, 오디오 보드. 그리고 파워 보드는 이 안쪽에가 파워 보드거든요. 이쪽이. 이게 파워 보드에 열면은. 예. 그래서 이 마더보드에서 갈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띄워봐야 되겠네. 이거 몇 짜리인지 이거 모르겠네 잘. 잠깐만요. 아예 띄워버려야 되겠다 이거. 이거 뭐지? 오케이, 뺐고요. 아예 그냥 빼버렸어. 뺐고요. 19A인데 19A, 19A짜리가 맞는데, 근데 내가 19A짜리가 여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 찾아볼게요. 있겠죠? 있겠지. 19A는 모르겠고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싹 오는데. 아... 따르르. 아이씨.
일단 이렇게 해서 끼고요. 이렇게 끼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땜질은 잘 됐고요. 잘 됐는지 모르겠다, 씨. <laughs> 잘 됐겠지? <laughs> 하고요. 이제 조립을 하고 잘 되는지 켜볼게요. 긴장되네요. 자, 이제 조립을 다시 했고요. 자, 이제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근데 이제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이거 영상 전에. 근데 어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좆됐다 이거 어떡하지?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조립을 잘못했어. 조립을 잘못했어. 조립 잘못했어. <laughs> 멍청하게. 자, 켜볼게요. 자, 이제 이거는 팩이고요. 이건 팩. 팩은 당연히 잘 되고요. 이제 우리 아들 옷을, 이 새끼. 팩은 당연히 잘 되고요. 이건 팩이고요. 이제 팩을 빼면 이제 CD가 되는 거잖아요. CD. 지금 이게, 예. 이게 지금 Wondermega가 딱 뜨면서 음악이 나오면서 저거 W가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이게 화면이 원래 이렇게 딱 멈춰 있었어요. 프리징처럼 이렇게. 예. 프리징처럼 멈춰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웃긴 게 게임팩은 돼. 되게 웃긴 게 게임팩은 돼. 그 프리징에서도 게임팩은 되는데 지금 넣으면 팩이 이렇게 바로 뜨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capacitor가 뭐가 나가거나 정상되지 않으면 팩도 이게 뜨는 게 느려요. 이렇게 늦게 딱 떠. 근데 게임팩은 돼. 이게. 그러니까 이제 capacitor가 어떤 거에 나갔냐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지는 거긴 한데, 제 거의 증상은 팩은 되는데 CD가 아까 전에 그 로딩, 그러니까 처음에 오프닝 화면이 딱 이렇게 돼야 되는데 거기서 프리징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capacitor가 나가서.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얘가 이제 나간 거죠. 얘가 나갔는데 이게 이제 10V에 100 뭐, 100, 100 뭐, 암페어? 100 암페어? 하여튼 뭐 그렇대요. 뭐 어떻게 있는데 이게 이제 나가서 이거를 교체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여기서 보드 쪽에서 똑같은 암페어로 교체하니까 아, 잘 됩니다. 아주 잘 돼. 아, 잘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CD로 여기서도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CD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바로 넘어가죠. 이렇게 뜨죠. 이게 원래 안 됐었어요. 이게 한참 열이 받아야지 되더라고. 그 capacitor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한참 충전이 됐다가 이제 이게 capacitor가 약간 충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라면서요. 제가 잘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서 이게 망가지니까 기능이 안 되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아주니까 capacitor 하나 가니까 바로 해결됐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근데 웬만하면 기계가 망가지지 않으면 기계를 안 뜯는 게 좋긴 해요. 특히 이 원더메가는 분해나 조립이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요번에 아까 영상 찍을 때도 조립을 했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분해를 해봤더니 내가 뭔가 잘못 꽂아가지고, 그러니까 잘못 꽂은 것도 그렇고요. 이걸 뺐다 꽂았다 하도 하니까 이게 막 핀이 하나가 이렇게 이탈되거나 이래요. 그러면 이거 망가지면 난리 나는 거거든요. 진짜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 다시 이렇게 재정비해가지고 했더니 너무 잘 돼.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원더메가 capacitor 작업해서 성공기 이렇게 간만에 찍어봤고요. 이 capacitor는 이제 두고두고 쓰겠죠. 왜냐하면 제 원더메가 또 나중에 쓰다 보면은 뭐 어디서 뭐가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요걸로 하나씩 갈아가면서 생명을 유지하면서 또 이렇게 써보는 맛도 레트로의 재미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간만에 작업도 했고 간만에 스릴도 있었고 재밌게 성공기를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래서 또 저희 포천겜맨 동생이 납땜을 잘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지식이 있다 보니까 걔한테 좀 물어봤어요. 근데 같은 용량으로 잘 갈았대. 근데 왜 안 되지 봤더니 내가 조립을 잘못하고 핀이 이탈됐더라, 안에. 그래서 핀 이탈된 거 다시 정비해서 하니까 아주 아주 잘 됩니다. 이렇게 한 방에 딱 뜹니다. 예, 이렇게 잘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작업기 이렇게 찍어보고요. 또 오늘 재밌게 게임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게임 조금 할까요? 뭐 기념삼아 게임 조금 해볼까요? 기념삼아 뭘 해볼까요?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이게 원더메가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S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색감이 메가드라이브보다는 조금 약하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내가 해보니까 게임들을 색감이 조금 약해. 예, 약해요. 예.
색감이 좀 약하다는 거. 그러니까 똑같은 게임을 해도 지금 이 테레비에서 해도 제 테레비라기보단 모니터에서 해도 얘는 좀 색깔이 약간 좀 진하게 안 나오는데 메가드라이브를 연결하면 색감이 조금 더 뚜렷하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메가드라이브는 RGB를 하고 얘는 S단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얘를 나중에 RGB도 개조를 할 생각이긴 해요. 킷 오면. 그래서 한 번 더 분해해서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겁나네. 이거 핀 이탈될까봐. 상태가 조금 별로여서 하도 뺐다 꽂았다 하니까 안 되겠어 보니까. 예. 자, 그래서 샤이닝포스 2죠. 이것도 한글 버전이에요. 이게 색감이 약간 좀 컬러풀한 게 조금 떨어져. 그래서 저는 이 샤이닝포스 2를 가장 좋아해요. 이 샤이닝포스 2가 이렇게 막 마을도 다닐 수 있고 조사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서 이제 이것도 이제 오랜만에 또 끝판 깨봐야지. 2가 정말 재밌어. 근데 이게 약간 뭐라 그러죠? 2가 약간 아쉬운 게, 2가 약간 아쉬운 게 이제 프리즈 마법이 있는 애가 한 명인가 밖에 없어. 그리고 썬더 마법이 있는 애가 한 명 있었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요, 샤이닝포스 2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샤이닝포스 CD도 물론 재밌긴 한데요. 내 CD를 외전 1, 2 다 깨보고 샤이닝포스 1, 2 다 해보고 해본 결과 샤이닝포스 3는 아직 끝판을 못 깨봤거든요. 새턴판. 근데 샤이닝포스 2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예. 근데 어떤 분들은 뭐 1을 좀 최고로 쳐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약간 좀 뭐, 1을 먼저 했던 사람은 1이 뭐 더 재밌다. 근데 1을 해보면 1이 뭐가 재밌게 느껴지냐면 1은 조금 전투가 조금 더 프레임이 되게 딱딱해요. 그러니까 진짜 좀 뭔가 뭐라 그러지? 좀 1하고 2하고 조금 타격 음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타격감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거지.
그 샤이닝포스 이제 2 같은 경우에는 레벨 20이 돼야지 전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샤이닝포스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기가 좀 있죠. 그래서 마법을 쓸 때나 내가 상대방을 공격할 때나 방어할 때 이 공격 애니메이션 들어갈 때 방향키를 오른쪽으로 하냐 왼쪽으로 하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게 게임이요. 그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아마. 2가 재밌어요. 이 지포가 나중에 전직하면 닌자가 되잖아. 닌자. 야, 도적이 닌자가 되다니. 보세요. 지금 이렇게 맞았죠? 사라가 그냥 전직하면은 소서런가가 되고, 특수 전직하면은 몽크가 되죠. 몽크. 예. 이게 특수 전직을 하려면은 특별한 아이템을 내가 가지고 전직을 하면 몽크로 전직이 가능하죠. 이것도 원래 마법이, 브레이즈 마법이 한 600개 원래 안 달아요. 이렇게. 근데 아까 9 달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격 애니메이션에서 방향키를 오른쪽으로 하고 있으면은 공격 마법이 최고치가 들어가요. 최고치. 예. 근데 이게 일본판에 밖에 안 되거든요. 원래 비기가요. 북미판은 안 돼요. 근데 이게 지금 한글 버전으로 된 게 이게 북미 베이스예요. 내가 알기로. 이게 왜냐면 영어잖아요. 근데 원래 북미 베이스는 안 되거든, 비기가. 근데 이건 비기가 돼. 신기한 게. 예. 그래서 와, 이거 되게 신기해.
그런데 왜 지금 바리바리 사서 반나절이면 그 주었고 오른쪽에 이게 움직임을 싶겠지만 여기에
그 북미 거는 비기가 안 돼요. 뭐 이렇게 이 애니메이션에서 오른쪽 왼쪽 해봤자 안 돼. 보세요. 막아지죠. 이게 2는 이게 100% 방어가 가능해요. 마법 빼고.
생각보다
그래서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일본판만 가능한데, 와, 이거는 북미 베이스 같은데, 오, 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좀 신기하더라고, 이거. 한글 작업하신 분. 하여튼 이 롬이 진짜 되게 신기한 롬이에요. 나도 좀 이렇게 구해봤는데,
3개월 정도를 재련하고
보세요.
이번에 일주일에서
이 상대방이 이제 내가 공격했을 때 상대방도 막게끔 할 수 있어요. 내가 왼쪽으로 하면 막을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 잡아요, 잡아요. 이제 아마 막을 거예요. 안 막아지네. 아, 막는 건 안 되는구나. 내가 공격 받을 때만 방어가 되는구나. 오케이.
얼굴 아래
여기 하나 있고, 둘 있고. 저 위에 마법사 있네. 난 이리로 가야지. 이것도 난이도 조절이 있어서 난이도가 4단계인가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4단계. 슈퍼로 하면 겁나 어렵고요. 데미지 장난 아니고요. 엄청나게 어려워요. 엄청나게 어려워. 자, 그래서 오늘 Wondermega 캐피시터 작업기 이렇게 찍어서 공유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온라인에서 구매하셔서 이렇게 수리해서 저희의 소중한 레트로 기기를 우리 영원히 수리해 가면서 고쳐가면서 써보도록 합시다. 예, 오늘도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